우리 새벽 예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시험 많고 고통 많고 환난 많은 이 세상에 저희들이 발을 붙이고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제 주님이 성경에 기록한 말씀을, 복이 있다고 하는 말씀을 이제는 우리 육체가 하나하나 순종될 수 있도록까지 주님께서 한번 은혜를 입혀 주시옵소서. 복 있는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날마다 새벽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모시고 받아서 그 말씀을 마음에 심비에 새길 수 있도록까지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서 참 계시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많은 것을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이제는 심판의 자리에서 나와 이제 주님의 그 좁고 협착한 생명의 길로 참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 성령님 스승님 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말씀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새벽 모임에 함께 참여한 우리 심령들, 우리 어제도 주신 말씀들을 이제는 우리가 새벽 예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신 말씀을 늘 주야로 묵상하는 정말 시편 일 편에 기록한 말씀들을 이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 그 말씀을 우리가 이루는 삶이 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장로님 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도 우리 묵상할 말씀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우리 받읍시다. 우리가 저기 골로새서 한번 가서 보십시다. 골로새서 골로새서 이 장 가서 보세요. 골로새서 이 장 골로새서 이 장입니다.
우리 십팔 절부터 읽겠습니다. 이 장 십팔 절 말씀. 이 장 십팔 절 말씀. 누구든지 일부러 겸손함과 천사 숭배함을 인하여 너희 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저가 그 본 것을 의지하여 육체의 마음을 쫓아, 육체의 뭐요? 마음을 쫓아. 오늘 이 말씀을 잘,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뭘 말, 육체의 마음을 쫓아 헛되이 과장하고, 예, 헛되이 과장한답니다. 육체가 원하는 마음을 쫓아서 자꾸 그걸 쫓아가게 해요. 그래서 헛된 것을 자꾸, 예, 과장하고, 십구 절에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고, 머리, 그리스도가 머리다, 이런 말씀이 계세요. 머리는 뭐예요? 말씀을, 예, 말씀을 붙잡아라, 그 얘기예요. 그렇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얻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그러니까 이건 비유를 말씀하신 것이죠. 그죠? 예. 머리를 붙잡고, 예. 그 다음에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 같이 의문에 순종하느냐 해놓고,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이 말씀이 비슷한 말씀이 창세기 삼 장에 그 뱀이 와서 그 이화를 미혹할 적에 그 이화가 답변한 내용에 뭐 맛보지도 말고, 예, 만지지도 말라, 그런 말씀이죠. 그죠? 근데 여기에 그 말씀이 세 가지가 이렇게 나와요. 그렇죠? 거기 어, 이십일 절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또 뭐야, 만지지도 말라. 음, 여기 이렇게 세 가지로 말씀하셨는데, 아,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이 쓰는 대로 뭐가 돼요? 이 모든 것이 쓰는 대로 뭐예요? 부패해진답니다. 부패. 부패한다는 썩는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썩는다는 얘기죠. 그죠? 부패에 돌아가리라 해놓고 사람의 명과 가르침을 쫓느냐. 사람들의 어떤 명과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법이 있고, 예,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명령이 있어요. 그렇죠?
거기 성경은 그것을 어떻게 사람의 명과 가르침을 쫓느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를 쫓는 것을 금하는 데는 유익이 조금도 없느니라. 결국 무슨 얘기냐면 로마서 팔 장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 법에도 굴복할 수가 없다. 이렇게 지금 로마서 팔 장에 성령께서 이렇게 말씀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예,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계명, 어떤 법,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설교, 예, 이런 것들은 결국 뭐냐면 다 육체를 따라가게 하지. 이 세상의 것을 자꾸 붙잡게 하지. 예. 지금 그것을 성경은 성령께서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요한일서 일 장, 이 장 가서 보세요. 요한일, 요한일서, 요한일서 이 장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우리가 성경에 기록한 말씀을 꼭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말씀 보세요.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말씀, 어, 거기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한 이 세상에 있는 것, 그 어떤 것도, 예? 사랑하지 말라 그 얘기예요. 예? 그래놓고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예. 이 세상을 어떤 거기다가 어떤 소망을 두고 어, 세상의 것들을 붙잡아. 예. 이 세상의 것들을 누리려고 그래. 예. 어쨌든 세상 것들을 자꾸 의지하라. 그러니까 성경은요, 계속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말씀해 놓으셨어요. 예. 그 다음에 십육 절에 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이 세상에 속해 있는 모든 것, 예. 이 세상에 속해 있는 모든 것. 그러길래 우리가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기도한 마태복음 사 장 그 말씀 보면요, 예. 마귀가 뭘 가졌어요? 먹을 것 가지고 시험하고, 표적 가지고 이 성전에서 뛰어내려라. 그리고 네가 나한테 한 번만 절을 하면 내가 이 세상의 것을 다 네게 주마. 왜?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나에게 넘겨줬어. 누가? 창조주가 마귀한테 다 넘겨줬대.
그래서 거기 십육 절에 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온 것이라는 건 마귀로부터 온 것이다 그 얘기야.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가 갈라디아에서 증거된 말씀 보면 내가 내가 한 가지 자랑할 것이 있는데 그 자랑할 것이 뭐냐면 내가 세상에 대해서 못 박히고 세상이 내에 대해서 못 박혔다. 그 얘기 뭐냐면 온전히 사도 바울은 이 세상과는 이별했다 그 얘기예요. 죽었다 그 얘기예요. 세상의 그 어떠한 것도 모든 것을 다 뭐예요? 배설물로 여겼다. 예. 자, 그렇다면요. 역시 사도 바울의 간 이 참 이 복음의 행적을 보면은 정말 그는 이 땅에다 아무것도 쌓아놓은 게 없었어요. 예. 마침내 로마에 가서 그리스도 복음을 증거하다가 어, 순교를 당했다고. 예, 그런, 그렇죠. 정말 하늘의 소망을 둔 하늘의 참 그, 그 영광의 세계, 그걸 참 체험하고 그 경험한 그 하나님의 종들과 백성들은 이 세상 것은 미련이 없는 거예요. 어떠한 것도 그 예, 마음에 거기에. 그러게 성경은 뭐냐면 그렇죠. 십육 절에 십육 절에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그렇죠. 이 세상은 다 지나가는 것이다. 그 얘기예요. 예. 그러길래 성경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것도 세 가지를 얘기했어요. 자꾸 우리가 이제는 그 창세기 삼 장 그 우리 지금 이 뱀의 역사, 뱀이, 예. 그때 뱀이 이화를 먹일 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도 한지라. 예. 자꾸 우리가 선악 열매 그러면 자꾸 이 선악 뭐 어떤 열매에다 자꾸 우리가 거기다가 자꾸 우리가 어 그걸 붙잡으려고 그러는데, 그런 얘기야. 중요한 것은 거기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 말씀을 어겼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어길 때 뭐냐면 그렇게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어기냐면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뭐예요? 탐스럽게도 한지라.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거예요. 여기 또 말씀에도 뭐냐면 이 세상에서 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는 아버지께서 온 것이 아니라 다 어디서 왔다? 세상으로 온 것이다. 예. 그런데 하나님의 보내시지 않은, 예, 하나님께서 보내신 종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와서 이 세상에 속한 것을 가지고 많이 미혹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길래 주님께서도 이 생명의 길, 좁은 길, 넓은 길, 멸망, 멸망의 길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뭐냐면 거짓 선지자를 삼가하라. 예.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선 자꾸 끝없이 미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한 가지 거기 조금만 더 우리 거기 십팔 절 이 말씀 하나 붙잡읍시다. 십팔 절에 아이들아 이것이 마지막 때라. 이것이 뭐예요? 마지막 때랍니다. 이 마지막 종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깊이 상고를 했는데, 때라 적그리스도가 이르겠다 함을 너희가 들은, 들은 것을 같이 같이 자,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뭐예요? 일어났으니. 자, 지금도 지금 뭐예요? 많은 적그리스도가 언제? 지금 이때 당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적그리스도가 일어났나니 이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저희가 우리에게서 나갔으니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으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다면 우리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지금 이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너무나 성경과 동떨어진 어떤 그런 내용들이 많이 지금 유튜브에서도 돌아, 돌아다니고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마침내 뭐 그리스도가 이렇게 어, 베들레헴으로 오셔가지고 인생을 다 구원했듯이 마치 적그리스도가 출현하면 이 세상을 종말을 하고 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육백육십육에 뭐 인을 치고 뭐 이런 이런 아주 예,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돌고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 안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어떠한 시대에 어떤 적그리스도가 어떤 출현할 것이다 이렇게들 얘기했는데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질 않아요. 예. 적그리스도란 건 뭐냐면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것이 적그리스도예요. 예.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예. 그럼 이때도 뭐냐면 적그리스도가 뭐야? 많이 일어났다 그랬어요. 그러면 지금들 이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하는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내용들은 성경과 안 맞아요. 자, 이런 부분은 나중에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증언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오늘 예, 지금 어, 그 우리 창세기 삼 장에, 창세기 삼 장에 그 뱀이 그렇게 미혹해 한 것처럼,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지금 우리가 예수님께서도 거짓 선지자를 삼가하라, 또 그런 내용들이 성경에 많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구체적으로 거짓 선지자가 어떻게 어떻게 역사한다, 그 내용은 신약에는 별로 자세히 기록이 안 돼 있어요. 그런데 그런 내용이 어디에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냐면 구약에 아주 너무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 군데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오늘 한 군데 말씀만 읽고 우리 그 말씀을 오늘 묵상하는 시간들을 가지시겠습니다. 우리 에스겔서 십삼 장 가서 보세요. 에스겔서, 구약의 에스겔서 십삼 장, 에스겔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일 절부터 에스겔서 십삼 장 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을 쳐서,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그렇죠. 예. 근데 이 선지자가 거짓말할 때 거짓 선지자 그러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이스라엘에 예언하는 선지자들을 쳐서 예언하되 자기 마음에서 나는 대로 예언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자기 마음에서 하나님께서 받아서 전하는 게 아니라 여기 에스겔처럼 예레미야처럼, 예? 하나님께 받아서 이사야처럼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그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예? 이런 종이 있는데, 그런 선지자가 아니라 자기 마음에서 나오는 대로 가서 예언을 해요. 이게 그 말씀이에요. 그렇죠? 자기 마음에서 나는 대로 예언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우매한 선지자가 화가 있을진저. 자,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자기 마음대, 자기 마음에서 나오는 거. 네. 자기 심령에서 나, 하는 대로. 자, 그래서 이거 보세요. 자, 우리가 자꾸 될 수 있으면 자꾸 이제 그런 부분을 안 들추려 그러는데 안 들출래 안 들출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빛과 어둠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예. 지금 성령께서는 성경에 예언된 말씀을 자꾸 들춰서 이루어진 사실을, 지금 저것이 바로 성경에 이렇게 예언되어 있는 것이다, 그것을 계속 지금 증거하고 있어요. 예.
뭐냐? 자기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을 가지고 자꾸 예언을 해요. 자, 이런 것들이 뭐냐면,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서 나오는 것 가지고 자꾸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해주고 사람들이 원하는 것들, 사람들이 옳습니다 하고, 예? 하는 그런 쪽으로 어떻게 해요? 자꾸 설교를 하게 돼요. 음. 근데 성경은 계속 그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거기 거기 에, 삼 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우매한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스라엘아 너희 선지자들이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이 여우의 같은 말씀도 좀 성경에 여기저기 한번 좀 참고해야 되는데, 너희 선지자들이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 족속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에 전쟁을 방비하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지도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하시고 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허탄한 것과, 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내 허탄한 것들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으로 그 말을 굳게 이루기를 바라며. 자, 우리가 이 말씀 보세요. 예? 허탄한 것들은 세상에 속해 있는 것들이 다 허탄한 것들이에요. 왜? 다 지나가는 것들이니까요. 영원한 것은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거짓된 뭐예요? 점괘? 참 하나님 말씀도요, 신기하게 말씀하세요. 거짓된 것들이에요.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으로 그 말을 굳게 이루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그 말씀을 굳게 붙잡고 있어요. 허탄한 얘기, 또 뭐예요? 거짓된 점괘를 아주 그 말씀을 굳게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어요. 바라게 하거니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라 너희가 말하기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여도 내가 말한 것이 아니니 어찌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된 점괘를 말하는 것이 아니냐. 자, 그럼 이 허탄한 묵시와 거짓된 점괘가 뭐냐 얘기냐면, 예, 다 자기들의 마음으로 나오는 것들이에요. 성경에서 성령께서 기록한 예언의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은 그냥 어떤 주제로 갖다 놓고 그 다음부터는 뭐예요? 모든 내용들을 다 뭐예요?
자기 마음에서 나오는 걸 가지고 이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그런 분들의 그 참 더 잘 영접을 하냐면요, 잘 모시냐면 사람에서 마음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누가 누구를 더냐, 사람이 저 사람이 무엇을 원하고 저, 저 사람이 무슨 얘기 해주면 좋고 저 사람이 뭘 해주면 좋고 그건 누가 더 잘하냐면 사람이 더 잘 알아요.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해요? 그렇게 아름답게, 너무 아름답게. 그런데 성경은 지금도 다 뭐예요? 이것을 예언하고 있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우리 조금 더 팔 절 읽어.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허탄한 것을 말하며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내가 너희를 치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거니와 그 선지자들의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내 백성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의 족속의 호적에도 기록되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그렇죠? 유혹으로, 유혹을 한대. 이걸 미혹을 한다고, 그렇죠? 네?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로다. 자, 내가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은 이 평강을 가지고 오셨고 우리는 이 평강을 얻으려고 주님 앞에 나가는데 또 이 거짓된 점괘 허탄한 묵시를 얘기하면 평강을 얘기해요. 그런데 우리 심령에는 평강이 없어요. 이런 것들이 성경에 다 뭐예요? 예언이 돼 있어요. 자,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다. 혹이 담을 쌓을 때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 그러므로 폭우가 내릴 때 큰 우박덩어리가 떨어지며 폭풍이 열파되리니 그 담이 무너진즉 혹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것을 칠한 회가 어디 있느냐. 자, 뭐냐면 칠을 한다는 거냐, 하얗게. 예. 근데 하나님의 심판이 다 임하니까 다 뭐예요? 다, 다 그것이 다 씻겨 내려가요. 이걸 보고 외식 그럽니다. 외식. 자, 우리 오늘은 우리 에스겔서 십삼 장, 십삼 장을 좀 읽으시고, 예? 쭉 한번 여기 에스겔서를 쭉 한번 읽어보세요. 십삼 장을. 이것이 다 거짓 선지자가 자기 마음을 따라 예언하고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로 이렇게 참 예언할 것을 먼저 여호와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이렇게 성경에다가 다 예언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 예언이 지금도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참 이 자기 마음을 따라 나오는 그, 그 예언들, 그것이 뭐다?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고 하나님의 심판을 만들어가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깨닫고, 이제는 우리가 날마다 이 심령의 이, 이 뱀, 이 거짓된 인생들의 거짓된 것들이 다 뭐예요? 못 박혀야 돼요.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상고하고 이 말씀을 읽으시고 이제는 여러분들이 상고한 말씀을 참 내 것을 삼으시기 바랍니다. 예. 이 말씀들이 내 소유가 되게, 내 소유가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요? 이것이 내 심령의 기록이 돼야 돼요. 예. 이제 이렇게 주신 말씀들을 계속 읽고 묵상하고 또 묵상하셔서 이 말씀들이 내 심령에 새겨져서 이 말씀이 나를 지켜줘요. 어디로? 불행한 길, 거짓된 것, 허탄한 것들, 그런 것 미혹하는 것들 어떻게 해요? 다 그를 볼 수 있는 영의 눈을 띄워주는 거예요. 말씀 마쳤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신 말씀을 묵상하셔서 그 주신 말씀이 나의 소유로 삼는 그런 귀한 복된 시간 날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